그치, 서울에 살아야 되지. 그치? 그럼 범이 여기 가고 얘가 종효 일로 여기 있으면 되네. 맞아 안 맞아? 결국 참말한 사람 누구야? 종효고, 서울에 사는 사람은 우주, 부산은 종효, 광주는 범호. 알겠어요?
네.
되세요?
네.
정리 잘 해놔. 혹시 원장님한테 초콜릿 받았나요? 받은 사람 좀 들어. 한 명밖에 없어? 또 들어오시겠네. 추수감사절이 뭔지 알아요? 영어로 Thanksgiving Day인데, 우리 명절에서는 이제 추석 같은 거고, 네? 미국에서는 이제 추석보다는 좀 느려. 그래서 추수감사절하면 주로 뭘 먹죠?
칠면조.
너 어떻게 하냐?
다 어렸을 때 영화관에서 봐요.
아, 그래? 먹어본 적은 있어요?
아니요.
안 먹어봤어?
칠면조를 어디서 봐요?
칠면조 드셔보신 분? 나만 이상. <laughs> 난 많이 먹었는데?
진짜요?
예.
어디서요?
식당에서요.
어디 식당?
그럼 오리는요?
우리는
오리 안 먹어본 사람은 없잖아?
네.
그지? 오리처럼 칠면조도 마트에서 파는데? 아, 진짜 안 먹어봤어? 그렇구나. 어쨌든 그래서 추수감사절 때문에 니들한테 이제 초콜릿 선물하려고 들어오실 거야. 41번. X. 아, 제가 결혼하기 전에 잘 가던 술집이 있는데 그 집에서 칠면조를 팔아서 그래갖고 많이 먹어봤다. 예.
그것도 오리처럼 훈제로 먹어요. 닭보다 조금 더 커. 사이즈가. 어? 그리고 기름기가 적어. 예, 그래서 살이 많아서 먹기가 좋아. 그것도 머스타드 소스에 찍어 먹어. 졸맛. X가 3이고 x제곱 빼기 a 더하기 1, x 더하기 a가 0이고 r 이건데 잘 들으세요. P는 Q에 의한 충분 조건이니까 P가 Q에 포함되어야 되지. 그러니까 3을 여기다 대입하면 만족한다는 얘기지. 맞잖아. 그냥 3 대입하니까 9, 3의 a 플러스 1 더하기 a가 0, 9, 마이너스 3a 빼기 3 더하기 a가 0이니까 2a는 6해서 a는 몇이야? 3이지. 3 나왔어. 또 두 번째, Q는 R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래. 어? 스승님, A가 3이니까 x제곱 빼기 4x 더하기 3은 0 이렇게 나왔거든? 근데 얘랑 얘랑 무슨 조건이라고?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얘기는 식이 똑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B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4, C가 3. A, B, C 다 구했죠? 여기까지죠? 아니. 그 앞 페이지까지지, 그지?
네.
그래서 오늘 숙제는 14페이지부터 해서 어디까지겠어요?
스텝 2.
네, 왜 이래?
스텝 2.
아, 왜 이래?
스텝 2.
어디까지겠어요?
스텝 2. 아니, 너무
22쪽까지다.
아니,
오늘 테스트도 없으니 집에 가서 숙제만 하세요.
아니,
오케이?
안 돼요. 너 스텝 3 너무 어려운데.
원장님 들어오시고 나면 쉴 테니까 문제 계속 풀게.
네.
역시 한 페이지에 두 개씩. 냉? 아, 왜?
그냥 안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막 끝나기 한 10분 전에 들어오.
아니야, 지금 저기 가셔서 좀 있으면 오실 거야.
이제 weekly 안 주세요. 저 weekly 먼저.
아, weekly. 아, weekly 질문 먼저 받아? 그래. Weekly. Weekly. Weekly, weekly.
불러.
12번,
15번.
15번,
12번,
12번,
7,
17번.
14.
그러니까 가나 네가 이제 먼저 나간 건데 제가 설명을 하고 난 다음에 오답을 쓰는 거야.
아,
그러니까 네가 지금 한 템포 빨랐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오케이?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스텝 저기 뭐야 1회 오답을 했어야 되는 거지.
아, 음.
맞죠? 응. 12, 15, 17 또 끝이야? 세 개만 해?
13.
13, 13.
네.
아, 이건 어렵죠. 이거 맞춘 학생이 찍어서 맞춘 학생밖에 없을걸. 풀어서 맞춘 사람. 그지?
그럼 10번도 해주시면 안 돼요?
몇 번이야?
10번이요.
아, 자꾸 왜 뒷북을 치고 그래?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계속 이제 합성을 해 나가잖아. 오케이? 듣고 있니?
네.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3은 계속 3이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무조건 몇이야? 3이야. 그럼 3 빼고 요거 위에 3개만 보면 돌지. 그럼 몇 번 돌아서 자기한테 가나 볼게. 어? 0이 한 번, 두 번, 세 번 돌아서 자기한테 가지. 근데 0만 그런 게 아니야. 1도 한 번, 두 번, 세 번에 돌아서 자기한테 가지. 그러니까 요 놈들은 다 세제곱을 했을 때 자기 자신으로 돌아와. 그러면 얘는 몇 번 돌렸어? 10번 돌렸잖아. 근데 세 번 돌렸을 때 자기 자신으로 가니까 3으로 나눈 나머지. 그냥 뭐만 보면 돼? 10제곱이니까 몇 봐요? 1 봐요. 3으로 나눈 나머지. 그냥 1. 그러니까 F1은 뭐야? 2. 그럼 얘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몇이야? 2지. 그러니까 F2제곱 2니까 두 번 간다. 한 번, 두 번. 그지? 1. 그래서 2 더하기 1 더하기 3. 됐어요? 그 다음에 12번.
지운다. <clears throat> 설명을 잘 들어야 돼.
네.
X가 1, 2, 3, 4, 5. 1, 2, 3, 4, 5에서 X에서 X. 내가 그냥 Y라고 쓸 거야. 1, 2, 3, 4, 5. 이 함수가 나를 먼저 읽을게. 치역의 개수가 몇 개래? 3개래요. 3개. 그러니까 이 5개 중에서 3개만 y를 받아들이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5C 3이지. 그러니까 그거는 이따가 계산을 하고, 예? 예를 들어서 1, 2, 3이 치역이 된다라고 내가 가정을 했어. 그럼 첫 번째 F1하고 F2는 같지 않고 F2랑 F4는 또 같지 않대. 그러면 얘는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 F1하고 F4는 같을까 안 같을까? 없잖아. 그러니까 F1하고 F4가 같을 때와 F1하고 F4가 다를 때로 나눠서 푸는 거야. 오케이? 자, 다른 거부터 할게. 1이 갈 수 있는 거 이거 세 새끼 중에 하나지. 그러니까 3개야. 오케이? 2는 얘가 간 걸 가면 안 되지. 이게 몇 개야? 2개야. 오케이? 자, 이번에는 F1하고 F4랑 다르기 때문에 얘는 1이 간 것도 가면 안 되고 2가 간 것도 가면 안 되니까 몇 개 남았어? 하나만 남았어. 그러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이고 3하고 5는 전혀 관계가 없지. 그러니까 얘가 갈 수 있는 게 몇 개야? 3개. 얘도 몇 개야? 3개. 그래서 3 곱하기 3을 하니까 27 곱하기 2 하면 54인데 5C3이 됐지. 3개가 1, 2, 3일 수도 있고 1, 3, 4일 수도 있고 1, 4, 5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5C3이 뭐야? 몇이냐고 5C3이 10이잖아. 10. 그래서 10 곱하니까 540까지야. 요 경우가. 인정? 자, 그럼 이번엔 F1하고 F4가 같아요. 오케이? 자, 잘 봐. F1하고 F4가 같으면 1이 갈 수 있는 게 몇 개야?
세,
3개야. 2가 갈 수 있는 거? 2개. 3이 갈 수 있는 거? 아니지. 2라고 똑같다고. 하나지. 1이 간 걸 따라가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이 된 거야. 그리고 2가 간 거라니까? 어? 선생님! 선생님! 3이 비었어요. 그러면 그 3을 3이나 5가 가져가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어떻게 따질 거냐면 일단 얘를 먼저 계산을 하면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야. 그리고 아까처럼 얘네 둘이 아무한테나 가. 그러니까 얘도 세 가지 중에 하나, 얘도 세 가지 중에 하나니까 곱하기 3 곱하기 3이겠지. 근데 그 9가지에는 3이 빈 경우가 있겠지요? 근데 3이 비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3이 비는 경우는 얘네 둘 다 3한테 안 오는 경우겠지요? 야, 3한테 안 오면 3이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 두 가지. 5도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 그 두 가지는 어떻게 해야 돼?
네.
빼야지. 그러니까 2 곱하기 2를 뺀다고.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6 곱하기 9 빼기 4니까 6 곱하기 5 곱하기 5C3 10. 그래서 몇이야? 300. 합 840까지가 되는 거야. 이해돼? 네.
그 3 곱하기 3 마이너스 2 곱하기 다시 설명해 주세요.
자, 3의 1은 이해되지?
네.
3의 1은 이해되죠? 그럼 일단 3이 하나 비었는데 이거 무시하고 그냥 3이 갈 수 있는 거 몇 개? 3개. 5도 갈 수 있는 거 3개 했어. 그래서 3 곱하기 3이 나온 거야. 근데 이 3 곱하기 3에는 3이 이대로 비어있는 게 있을 수 있지. 있잖아. 3도 1이 가고 4가 1이 가면
아,
비는 경우가 있지. 근데 비면 돼, 안 돼?
아,
안 돼. 치역이 몇 개를 했으니까 3개를 했으니까. 그래서 비는 경우를 뺀 거야. 3이 비어있는 경우, 3이 빌 경우를 뺀 거라고. 그럼 3이 비는 경우는 언제야? 3이 1, 2한테 가고 5가 1, 2한테 가는 경우지. 그러니까 3이 갈 수 있는 거 두 가지, 5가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두 가지를 뺀 거라고. 그 두 가지를 뺀 거야. 알겠어요? 2 곱하기 2가 뭐라고요? 치역에 3이 비는 경우. 치역이 두 개인 경우. 이해돼?
네.
정리해.
이해돼요?
네.
이렇게 함수의 개수 구하는 문제가 최소 하나 또는 두 개가 나올 거야.
네.
예?
네.
알겠냐고요?
네.
다음에 13번으로 간다. 솔직히 이번 위클리가 지난번 위클리보다 이지하지.
저번보다.
저번보다는 낫지? 아니야?
네, 저거보다 조금
그래, 훨씬 난데.
아, 이거 중간고사도요?
훨씬
여기에 지금 보인고 기출이 아예 빠져버렸다고요. 그래서 훨씬 쉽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1만 위클리 1만 하시냐고.
어?
그러니까 위클리 1보다 위클리 2가 쉬웠냐 물어보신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중간고사 위클리보다.
아니, 문제수가 적어서 약간.
그래. 다음에 13번. 에이, 이걸 왜 질문하는 거야? 뭐만 하면 되는데. 유리화만 하면 되는데 어떻게? 이대로 유리하면 안 되잖아. 바꿔 적어야지. 루트 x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x분의 1 루트 x 더하기 더하기 루트 x 플러스 1분의 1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지막에 루트 x 더하기 12 더하기 루트 x 더하기 11분의 1이지. 그래서 뭐를 곱해줘? 차를 곱하면 x 플러스 1 빼기 x분의 루트 x 플러스 1 빼기 루트 x, 그지? 얘도 x 더하기 2 빼기 루트에 차를 곱한 거야. 다 유리화를 해가지고. 그래서 x 플러스 1분의 루트 x 플러스 2 빼기 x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이게 얘도 x 더하기 12 빼기 x 빼 더하기 11분의 x 더하기 12 빼기 let x 더하기 11 인정? 그러면 분모가 다 뭐가 되니? X 빼기 x니까 1이지. X 빼기 x고 2 빼기 1이니까 1이지. X 빼기 x고 12 빼기 11이니까 1이지. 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루트 x 더하기 1 빼기 루트 x 더하기 루트 x 더하기 1 빼기 x 플러스 1 더 더하기 루트 x 더하기 12 빼기 루트 x 플러스 11 이렇게 되지. 이거 어떻게 되냐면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지워지네.
오케이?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지워지겠지? 지워지는 게 어려우니까 남는 거를 생각을 해. 남는 거. 몇 개 남았어? 하나 남았지? 뒤에서 하나 남았지? 그럼 이 뒤에도 몇 개 남아야 돼? 하나. 대칭이니까 어디서 하나 남아? 이번에는 뒤에 게 남았잖아. 그럼 여기서는 하나가 어디서 남냐고. 앞에서 남아야 된다 그랬잖아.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앞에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 이렇게. 그래서 남는 게 루트 x 더하기 12 빼기 루트 x 요거만 남는다고. 오케이? 근데 x가 몇이래?
4,
4니까 루트 16 빼기 루트 4에서 4 빼기 2, 2. 됐어요? 왜?
2.
들어오실 건가? 빨리 확인해봐가지고. 들어오시나요?
들어가도 될까요?
네.
어저께 많이 못 봐. 여기는 거의 못 봤.
여기 한 명밖에 안 받았다는데.